하루씩 지나갈수록 속눈썹이 계속 길어지더라고요. 나중에는 정말 길어져서 좀 당황을 할 정도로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다크서클 부분에 딱 발라주면 아주 깔끔하게 커버되는 제품이에요. 귀가 바로 딱 서요. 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진짜 안 보면 손해인 뷰티 신박템 영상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최근에 굉장히 재밌는 제품들을 발견했는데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무려 30분에게 드리는 이벤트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신청도 많이 해주세요. 그럼 첫 번째 신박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신박템은 좀 가볍게 가자고요, 여러분. 저 진짜 대박 아이템은 제일 마지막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지금 너무 신났는데 일단 첫 번째 제품은 짜잔! 자빈드서울 윙크 아이쉐이드 프라이머 01 페일 진저 컬러예요. 요거는 제가 파우치 털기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한 번도 제 눈에 사용하는 걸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제가 뷰티 클래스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의 공통적인 고민이 바로 다크서클 커버거든요. 그래서 다크서클 컨실러도 오늘 소개해드릴 건데 그 전에 요거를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요거는 눈 밑 다크서클 커버용이 아니라 눈두덩이 다크서클 커버 프라이머예요. 자빈드 서울에서 아이 프라이머가 굉장히 다양하게 출시됐는데 원래 용도는 아이 섀도우 역할을 하는 프라이머거든요. 근데 01 페일 진저 컬러는 피부가 정말 맑고 투명해서 눈두덩이에 혈관들이 다 지나가는 게 보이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섀도우 발색도 잘 안 될 뿐더러 섀도우를 얹었을 때 컬러도 얼룩덜룩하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사용하기 딱 좋은 아이 프라이머입니다. 제형도 굉장히 가볍게 발려서 양 조절도 너무 쉽고요. 텁텁하지 않고 투명하게 한번 커버가 되기 때문에 간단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커버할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가지고 왔어요. 일명 판다눈 가지신 분들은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요. 짜잔! 크라운코스의 베이글 속눈썹 영양제예요. 요거는 제가 직접 써보고 효과를 톡톡히 봐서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제가 피부에는 트러블이 많이 나는 편이 아닌데 눈이 조금 예민해서 이런 속눈썹 영양제를 테스트했을 때 한 번도 트러블이 안 난 적이 없었어요. 딱 바르자마자 이렇게 노란 색깔의 여드름 같은 게 눈에 딱 나가지고 정말 유명한 제품들도 잘 사용을 못했었는데 근데 이 베이글 속눈썹 영양제는 일단 트러블이 안 났고 눈시림이 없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꾸준히 테스트를 해봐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꾸준히 테스트를 했는데 제가 요즘 마스카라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마스카라 비교 영상을 계속 찍고 있는데 하루씩 <laughs> 지나갈수록 속눈썹이 계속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마스카라 테스트할 때는 원래 제 속눈썹이니까 아무렇지 않게 테스트를 하다가 나중에는 정말 길어져서 처음 보는 제 속눈썹 길이라서 좀 당황을 할 정도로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인위적으로 일부러 막 자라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제품이 정제수 대신에 어성초 추출물이 80%가 들어있고요. 어성초 성분 외에도 펩타이드 성분, 병풀 추출물 성분 등이 천연 성분이에요. 그래서 눈에 썼을 때 눈시림이나 자극도 없고 트러블도 없는 제품이거든요. 피부에 트러블이 났을 때 어성초 마스크팩을 하면 좀 가라앉잖아요. 똑같은 원리예요. 이게 어성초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속눈썹에 바르고 속눈썹 모근에 발랐을 때 이게 막 인위적으로 자라라 이게 아니라 모근이 깨끗해지면서 항산화 작용으로 속눈썹 자체가 튼튼해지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제품은 광고로 막 성장한 브랜드가 아니라 진짜 뷰티샵에서 80만 개가 넘게 팔린 제품이어서 입소문을 통해서 자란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속눈썹에 영양제 발랐을 때 눈시림을 느끼거나 트러블이 나서 못 쓰셨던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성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어요. 하나는 마스카라 솔처럼 되어 있고 하나는 모근에 직접 바를 수 있게 브러쉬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두 개가 하나의 세트고요. 이 핑크 색상은 마스카라랑 둥근 팁이 올인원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어서 속눈썹에 발라주고 둥근 팁 부분으로 톡톡톡톡 발라서 모근까지 한 번에 바를 수 있는 제품이에요. 똑같은 속눈썹 영양제지만 선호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진짜 천연 성분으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속눈썹 영양제니까 우리 잇소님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진짜 여기 눈 앞머리 부분이 텅 비어 있었는데 여기가 볼륨도 차고 속눈썹 길이도 길어졌거든요. 요거는 진짜 믿고 써보셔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추천템은 짜잔! 디어에이 컨실러예요. 이 컨실러는 진짜 똥손도 금손으로 바꿔주는 신박템인데 손으로도 바를 수 있는 컨실러 팔레트예요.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다른 팔레트랑 제형을 비교하면서 처음 보는 제형이다. 정말 크리미한데 딱 발라서 밀착시키면 뽀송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바르기는 쉬운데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은 제품입니다. 사용법을 알려드리면 다크서클 컨실러를 네 번째 손가락에 살짝 묻혀서 손등에다가 톡톡톡 양을 덜어내고 다크서클 부분에 딱 발라주면 아주 깔끔하게 커버되는 제품이에요. 너무 쉬운데 커버가 너무 잘 되지 않나요? 그래서 요즘 뷰티 클래스 할 때 브러쉬를 사용해서 가리고 싶다 해서 알려드리면 <laughs> 되게 어려워하세요. 그러면 손으로 바르는 다크 컨실러도 있다. 요거 한번 써보시겠어요? 하고 제가 딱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면 진짜 10명 중에 10명은 다 요걸 찍어 가시더라고요. 이게 사용하기도 쉬운데 커버력이 일단 좋아서 너무 추천해드린 제품이고 바로 옆에 잡티 커버 컨실러도 있거든요. 요것도 다크서클 컨실러처럼 제형이 굉장히 크리미해요. 그래서 요것도 손에다가 녹여서 작은 잡티들이 모여있는 곳에 톡톡톡 두드리고 같이 주는 퍼프로 톡톡톡 두드리면 깨끗하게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컨실러는 굉장히 하드한 제형인데요. 요거는 브러쉬가 필요해요. 요거는 손으로 바르면 너무 두꺼워지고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트러블이나 좀 큰 잡티에다가 딱 발라주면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용하기도 너무 편한데 커버력이 일단 너무 훌륭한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 써보신 분들은 다른 팔레트는 이제 사용하기 좀 어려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진짜 신박하고 너무 잘 만든 제품이에요. 그리고 2호랑 3호 팔레트 보면 홍조 커버랑 칙칙함을 커버해주는 노란색, 잡티를 커버해주는 컨실러가 같이 들어있고 3호는 2호랑 동일한 구조인데 노란색 대신에 라벤더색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딱 정리해드리면 일단 다크서클이랑 잡티, 트러블이 고민이라면 1호 팔레트 무조건 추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 옆에 붉은기가 있거나 얼굴에 홍조가 있어서 그린 색상의 corrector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2호랑 3호 중에 선택하시면 되는데, 내가 얼굴 좀 노래서 라벤더 컬러의 컨실러로 하이라이트를 줬을 때 더 화사하신 분들은 3호, 내가 얼굴 노란기 없이 좀 까무잡잡하고 칙칙하다 하시면 노란 색깔 하이라이터가 더 잘 받거든요. 그런 분들은 2호 이렇게 추천해드릴게요. 이 그린 색상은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똑같이 네 번째 손가락으로 볼에다가 톡톡톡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쿠션으로 발라주시면 되고, 코 옆이나 좀 작은 부위에 사용할 경우에는 브러쉬를 사용해주시면 좋은데, 그때는 이 그린 색상이랑 베이지 컬러를 브러쉬로 섞어서 손등에 다 덜어내고 진짜 소량으로만 코 옆에 딱 커버를 해주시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너무 신박하고 써보고 싶지 않나요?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가지고 왔고요. 신청 방법은 제가 더보기란에 구글폼 링크를 넣어둘 거예요. 그 링크에 접속하셔서 그 링크를 통해서 이벤트 접수해주시면 브랜드에서 직접 보시고 선정을 해서 발표를 할 거예요. 그래서 디어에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이벤트 신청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신박템은요. 이것도 이제 뷰티 클래스 하면서 알게 된 제품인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아이라인 문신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라인 문신은 잘 안 빠져요. 눈썹 문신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빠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브라운이나 레드로 막 빠지거나 금방 또 사라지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아이라인을 문신해놓으면 진짜 잘 안 사라져요. 근데 이게 라인이 나한테 잘 맞으면 정말 thank you인데 내가 미간이 좁거나 인상이 굉장히 강한데 아이라인 문신까지 있으니까 너무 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라인을 좀 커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그때 제가 발견한 아이템입니다. 바로 짜잔! 하트퍼센트 도트온무드 젤 아이라이너 펜슬 07 스킨 그레이 컬러예요. 애교살이나 코 쉐딩 할 때 쓰는 쉐딩 펜슬의 색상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아이라인 그리듯이 싹 그려주시면 문신이 조금 더 맑아지면서 부드럽게 커버가 돼요. 그래서 전체를 다 바를 필요는 없고 내가 미간이 좁은데 아이라인이 앞까지 있어서 인상이 너무 강하다 하시는 분들은 앞부분에만 살짝 발라주셔도 괜찮고요. 나는 아이라인이 두께가 너무 두꺼워서 쌍꺼풀이 다 가려져서 굉장히 답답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윗부분에다가 살짝 커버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아이라이너기 때문에 일반 컨실러 펜슬보다 유분기도 적고 지속력이 더 좋거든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이 문신이 너무 싫어서 컨실러 펜슬로 가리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 하트 퍼센트 아이라이너로 가려보시면 훨씬 더 깔끔하고 지속력 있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는 진짜 제 영업 비밀템인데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뷰티 신박템 남았는데요. 요거 진짜 <laughs> 너무 재밌어요. 약간 퀴즈 하나 낼게요, 여러분. 저 오늘 좀 뭔가 달라진 게 없나요? 제가 원래는 귀가 안 보이는 사람이에요. 누운 귀라고 해가지고 딱 정면에서 카메라로 봤을 때 귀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옆광대가 이렇게 더 튀어나와 보이고 얼굴이 굉장히 커 보였는데 지금은 제가 귀가 보여요, 여러분. 이게 어떤 거냐면 짜잔! 엘프귀 테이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프로필 촬영 갔는데 그때도 이제 귀가 안 보여서 항상 이렇게 사선으로 찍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같이 작업해주셨던 분이 엘프귀 테이프라는 게 있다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궁금해서 바로 사봤거든요. 근데 진짜 바로 이렇게 귀가 서요. 귀 뒷부분에다가 알코올 swab으로 먼저 닦아주고 그 다음에 이 엘프귀 테이프를 딱 붙여주면 귀가 바로 딱 서요. 근데 요거 하나 바뀌었다고 얼굴이 딱 바뀌는 거예요. 귀가 보이니까 얼굴도 더 입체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계속 거울 보고 만지작거렸던 제품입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진짜 사진 촬영, 웨딩 촬영하거나 프로필 촬영하거나 증명사진 찍을 때 귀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저 내일 일본 출장을 가요. 유이크 팝업 스토어에 초대를 받아서 처음으로 해외 출장을 가는데 그때 오늘 이 신박템들이 다 총출동해서 예쁘게 촬영하고 올 예정입니다. 우리 잇소들 중에서도 다크서클 고민, 속눈썹 고민, 아이라인 문신 고민, 잡티 고민, 누운귀 고민 있으신 분들은 다 따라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